오일장 시장의 매력, 호떡 가게. 쑥빵 하나 주세요.
4,000원.
예.
3시에 나와요.
3시. 와. 일요일 오일장 7일, 1월 7일 대단히 붐비고.
야, 이거는 난리긴 난리다.
뽑기, 순대, 만두. 오. 와, 줄. 호떡.
줄 섰어요?
먹을 만한 것은 전부 줄이 있거나 가득 차 있다. 호떡 가게에 줄이 많다. 여기는 떡볶이 역시 줄이 많고. 오일장 시장의 매력, 호떡 가게. 어우, 여기도 줄, 저기도 줄. 오로지 오일장은 먹거리로 아주 붐비는 곳. 어묵. 쑥빵 하나 주세요.
4,000원.
예, 잠시만요. 물론 맛있겠죠?
그럼요. 저도 쑥빵 하나만 주세요. 예. 아, 음료수 뭐 먹을래요?
쑥빵 하나 구입. 와.
4개 5,000원, 4개.
식당이 전부 줄이 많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와. 아마 점심시간이 좀 끝나야 할 것 같다. 갈매기 식당, 춘향이, 순댓국 등. 여기도 고기국수, 비빔국수, 멸치국수, 온통 식당이 풀풀. 이 선미 식당 보말 칼국수 먹기 위해서 현재 30분 대기 중. 아직도 한 1, 20분 더 있어야 할 듯. 아내가 고생이 많다.
할머니 장터 입구. 여기는 할머니 시장이다. 시에서 할머니들한테 무료로 장소를 제공하는 곳. 할머니들 얼굴 한번 본다.
이거 얼마예요?
5,000원.
5,000원이에요?
예, 이거 저는 이런 데 이 소급에 보면은 까만 거 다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나는 이거 다 그거 다듬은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예, 이거 손 볼 것이 없어서 너무한 거니까 가서 확 저기 물 해와가지고 잡수면 돼요.
네. 예, 예, 네.
직접 하신 거예요?
예,
예.
와.
보기에도 깨끗해 보여요. 이거 하나 주시겠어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할머니 시장 아침에 몇 시에 나오셨어요?
<laughs> 3시에 나와요.
3시. 와.
<laughs> 그러셨구나.
싸도 되고 또 구워 먹어도 양념해서 구워 먹어도 되고, 예.
그냥 먹으면 너무 강하지 않을까요?
이것도 더덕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독해요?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 요걸로 달래.
이거 전부가 10,000원이에요.
요걸로 주시겠어요? 아니요, 이거 한 번 더.
한
전부 다 10,000원은 못.
<laughs> 그렇죠. 제주.
제주.
이거 10,000원.
어이, 더 많이 주시면 안 돼. 손해 보시면 안 되잖아요. 많이 파세요. 네. 아, 절반만 산다고?
이렇게 하면 3,000원.
네. 네.
그런데 어디서 부드럽?
오일장 시장은 다른 마트에 비해서 대단히 가격이 저렴한 물건들이 많다.
예지 누나요?
특히 채소류는 더더욱 그렇다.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다. 여기 하이 퀄리티 가방 제품도 발견하였다. 여기는 의류. 한번 걸어가 본다.
그런데 어디서 부드럽? 예지 누나요?
가스 테이프 파는 것도 있다.
지나간 세월에.
이거.
여기는 또 무슨 줄인가? 오, 여기는 먹거리가 아닌데?
뭐야, 햄스터 잡는데. 햄스터 잡는데.
거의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민속 오일장 시장이다.
자기야, 이쪽으로 쭉 나가면 돼.
직접 여기서 만드는 것도 있다.